1년에 15cc씩 움직이는 빙하, 빙하, palace, ice palace. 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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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대.
아니, 나 그냥 잡아.
응. 이게 빙하 속을 뚫어서. 웬일이야. 연아, 이게 수억 년 전 공룡 멸종할 때 생긴 빙하야.
이연아, 먹어라.
빙하야. 엄마 다쳐. 그러니까 빙하야. 감동이, 감동. 동영상입니다. <laughs> 장갑 있는데. 연아 뛰지 마. 장갑 줄까?
아니?
아유, 행복해 넘쳐요. 너 더웠니? <laughs> 어우. 와, 어떻게 이렇게 빙하를. 멋있어.
나오시면 저 여기 서 있죠. 저를 마주보고 오른쪽으로 한번 쭉 여기 얼음 깎아놓은 조각도 있어요.
예.
미끄러졌다.
조각들. 야, 연, 올빼미. 연아, 앉아.
연아, 이리 와.
그냥 가. 쭉쭉. 가, 동영상이야. 가자. 동영상. 저기 동영상. Top of Europe. 유럽의 top. 어우, 너무 예뻐. 와, 연아. Ice World.
어?
Ice Age 많아.
미끄러졌다. 빠졌다.
예연이 행복해 죽네. 우리 애기. 안전하게. 융프라우라고 써있네. 융프라우. 만져보자, 융프라우. 여기 물 흐르네. 아, 녹았네. 아, 아름답다. 응, 아빠가 사진을 남겨. 엄마는 동영상. 아, 찍었어. 뽀뽀? 융프라우 먹었어. 이연이도 먹자.
아, 맛있어.
또 다시 입 대는 거. 이연이 입 대는 거. 찍어줄게.
이연이 일로 와.
이연이 행복해 죽어요. 아, 잘 찍었어. 됐다. 아빠는, 이연이는. 좋아, 좋아. 살짝, 살짝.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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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엄마, 이거 봐.
여기로 들어갔다 나와.
우와.
아빠, 아빠, 아빠. 우리 여기 있는데.
우리 여기 있는데?
아빠. 우리 여기 있는데.
미끄러졌다.
뭐야. 이게 동영상인데? <laughs> 우리 사진 찍으라. <laughs> 우리 사진 찍으라고. 우리 사진 찍으라고.
들어가, 아빠 찍어줄게.